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만족하는 마음으로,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순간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고 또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마다 주님 앞에 또 기도로 여쭙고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동행하는 자녀된 삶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24장 17절로 22절입니다. 신명기 24장 17절로 22절 제가 읽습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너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너가 너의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너가 너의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시고 직접 다스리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서 다스리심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 안에서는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이 얘기는 내가 가난하고 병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우겨쌈을 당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다거나 나를 미워하셔서 이런 일을 허락하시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기쁘고 좋습니다. 이 마음으로 가나안 땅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지키고 보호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나 그 땅에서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여전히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는요, 우리의 삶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시기까지 사랑하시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는 고단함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려움과 고단함, 그것은 너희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게 하려고 주는 거라고 말씀하시고요. 그 모든 어려움들을 나와 함께 지나가자, 함께 지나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 어려운 순간들을 다 지나가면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위로 얻고 또 믿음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면서 나아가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돌덩이가 떡덩이로 만들어 주시는 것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형제 자매들, 또 우리를 대적하는 세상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도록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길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세상을 다스리셔서 우리를 항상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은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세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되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에 힘있게 동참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에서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17절 말씀 봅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잡지 말라. 객과 고아와 과부는요, 고대 사회에 있어서 약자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것을 문자 그대로 단지 객과 고아와 과부에 한정해서만 그들만 불쌍하고 연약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그 객과 고아와 과부는요, 과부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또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겪고 있는 사람들로 우리가 확대해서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연약한 사람들, 그 약한 사람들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약자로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거예요. 세상은요, 돈 있고 또 권세 있는 사람들을 많이 봐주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작은 일을 처리할 때도 나에게 유익이 있냐 없냐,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받을 유익이 있냐 없냐, 이것에 따라서 어떤 판단이나 판결이나 이런 것들에 치우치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 말씀을 주시는 거죠.
약자 편에 서서 그들의 어려움이 무시당하지 않도록 늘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돈이 없고 힘도 없고 무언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지 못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무시가 되지 않도록 똑같은 비중을 갖고 그 사람들의 어려운 형편에 귀를 기울여서 그들의 말을 들어주어야 한다. 이 얘기인 거죠. 또 약한 사람들의 옷을 전당 잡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자들은 여러 벌의 그 옷이 있잖아요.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요, 몸에 걸친 옷이 전재산일 수 있는 거거든요. 가난한데 집이나 변변이 있겠습니까? 그럴 때 옷을 전당 잡게 되면요, 일교차가 심할 때, 특별히 밤에 잠들 때 얼어 죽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 이스라엘 겉옷은 밤에 잘 때 또 야외 나갈 때나 이렇게 그 이불 대용으로도 사용을 했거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사람들의 삶이 무너지고 그들의 신변의 안전이 위협당하지 않도록 그들의 필요를 들여다보고 도와주면서 함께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가족들, 친척들, 교회의 형제 자매들, 이웃들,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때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해요. 이 말씀을요, 사람들의 상황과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자 애쓰는 마음을 갖고 함께 잘 살아라, 이런 말씀으로 폭넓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잘 살기 위해서는요, 단지 내가 저 사람에게 이거 해줬어, 저거 해줬어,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마음과 마음이 만나야 돼요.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고 서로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한 영적인 가족으로 진실된 관계예요. 이 관계를 맺는 자리까지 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거든요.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도와주고 마음을 나누고 삶을 나누는 그러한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요, 하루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는 얼마든지 살 수 있을 것입니다. 18절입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주시는 목적은 다른 게 아닙니다. 애굽에서 너희가 연약한 사람들이 아니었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땅을 주시고 그곳에서 너희가 땅도 갖고 권리도 갖고 자유인으로 살게 해주신다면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아픔을 생각해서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들의 서름을 갖지 않도록 보살펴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제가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증거가 아니겠냐. 이것을 얘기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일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연약한 사람들을 계속해서 도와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들을 돕고 돕다 보면요, 또 삶이 우리가 내가 어려워지지 않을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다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을 지금 주고 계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내가 너의 필요 내가 채워. 풍성하게 채우는 건 내가 채워. 그거 생각하고 믿고 아무 염려하지 말고 내가 기뻐하는 뜻 너를 통해서 이루고자 할 때 마음껏 너의 마음을 열라고 그 약속의 말씀을 담아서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19절로 21절입니다. 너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너가 너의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너가 너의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여기 이 말씀에서 나오는 세 가지 예들은요, 이스라엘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있는 일이에요. 항상 하는 일이라는 거죠. 일상의 삶에서 얼마든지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구체적인 예들을 지금 하나님은 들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 뭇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단을 말합니다. 곡식을 벤 후에 단으로 묶잖아요. 그것을 이제 쌓아놓는 거죠. 쌓아놓거나 다른 곳으로 이동시킬 때, 가지고 갈 때 다른 곳에 굴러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구석에 놓아두었다든지 어쨌든 잊은 거예요. 그렇게 떨어진 것들이 있더라도 다시 가서 마지막 한 단까지 샅샅이 찾아서 가져오는 일이 없도록 하라, 이거예요. 먹을 게 없는 가난한 사람들이 아, 또 오늘은 또 어떻게 끼니를 해결해야 되나 그러면서 사방팔방으로 찾으러 다닐 때, 야, 오늘은 하나님이 이렇게 풍성한 것을 나에게 주셨네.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놔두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이 정말 기쁘겠다, 이 말씀하시는 거죠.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라. 너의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라. 이렇게 또 말씀하시죠. 올리브를 딸 때는 이 올리브가 감람이거든요.
이것을 딸 때는 나무를 흔들어서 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잘 익은 것은 떨어질 거고요. 익지 않은 것은 달려 있겠죠, 여전히. 그럴 때 안 익은 게 이제 익을 때쯤 돼서 다시 와서 흔들어서 따야지. 그러면서 다시 오지 말라는 거예요. 아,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 정도로 따게 하시나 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몫이네. 나머지는 또 하나님이 주실 사람들이 있으신가 보지. 이 마음으로 그냥 놔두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을 때 너무 악착같이 내 것을 챙기려고 하지 말라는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흘러넘치게도 주시고요. 또 때로는 부족하게 주실 때도 있어요. 거기에는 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부족하게 받았을 때는요. 아, 부족하지만 내가 받지 못한 몫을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일이 있으신가 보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흘러넘치게 주실 때는요. 아, 흘러넘치게 주시니 정말 감사하네. 기쁩니다. 하나님, 이 기쁨을 나 혼자 기뻐할 게 아니라 이 기쁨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받는 사람들도 얼마나 기쁨이 되겠어요. 이렇게 기쁨을 나누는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물로 받으시는 향기로운 예물의 삶인 거죠. 22절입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앞절에서 같은 말씀으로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채워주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거 알려주셨잖아요. 여기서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주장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하나 다 계산하면서 쌓아두고 미래를 준비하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요, 주식이고 또 노후자금 계좌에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놓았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우리를 오라 부르시면 다 무용지물이에요. 나에게 생명이 있을 것을 기대하고 쌓아놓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생명 걷어가시면 다 헛된 거죠. 그러면 우리가 쌓아놓지 않고 나눠주고 베푸는 삶을 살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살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그동안 나눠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베푼 것을 일일이 다 기억하십니다. 다 쌓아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누는 삶, 함께 기쁨을 나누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거죠. 또 어떤 경우에 우리는요, 하나님, 저는요, 가진 게 요만큼밖에 없어요. 나야말로 세상에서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자꾸만 받으려고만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가진 게 요만큼밖에 없으면 우리가 약자인가요? 든든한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주고 계시잖아요. 우리는요, 그렇게 많이 가진 사람처럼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많이 가진 사람처럼 기회가 있는 대로 나누고 베풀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만 가진 것을 나누면서 살라고 하시는 거 아닙니다. 당장 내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상황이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또 채워주시겠지 뭐. 괜찮아. 이 생각으로 콩 한쪽도 나눠 먹고요, 베풀고요, 든든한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을 믿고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넉넉한 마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이기며 살아가는 자녀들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된 삶인 거예요. 내 아버지가 하나님이시여. 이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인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책임지실 것이다. 이 약속 믿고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항상 넉넉한 마음으로 풍성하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신 음성도 다시 한번 곱씹고 생각하면서 나에게 부족한 것 하나님께 여쭙고 또 아뢰고 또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이러한 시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고 또 기도 제목들 주님 앞에 또 드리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